한 대로 뿐 딴 것이 없구나, 딴 일이 아니구나 이렇게 됐을 때는 여러분이 이제 모든 것들 다 내가 자유자재하게 쓰게 돼. 원만구족으로 운명무애로 우애 자리로 자유자재하게 내가 주인으로서 쓰고 주인인데, 그런 인생 삶을 한번 살아봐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 맨날 꺼달려 해서 소닥끼리 살잖아, 우리 인생살이. 이제는 모든 것들은 내가 주인이 돼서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을 모두 해탈 극락 성을 보면 무량수불로서 진정한 해탈의 성불 본물 무량수불 무량극락 또 그 생로병사 육도윤회 십이불련 번뇌망상 오영 이 탐진 탐욕 이런 것을 진정으로 내가 주인이 돼서 주체돼서 그뿐 땅시 없는 바로 강명감로 보배 보조 그 축복 행복상 자비로 은혜로 가피로 가치 내가 쓸 수 있게 된다. 이게 그때는 내가 모든 것이 내게 있다. 다 내가 나뿐이다. 내가 다다. 모든 것이 다 내게 있으니까 어떻게 나왔든 간에 안 좋게 나왔든 좋게 나왔든 푸르게 나왔든 붉게 나왔든 달게 나왔든 쓰게 나왔든 잘생기게 나왔든 지금 병들게 나왔든 건강하게 나왔든 다 내게 있는 것이고 딴 것이 아니구나. 이러면 그 모든 것들이 다 어떻게 돼요? 딴 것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청정해지고 청순해지고 순백 순수 순백 순진 천진해져. 모든 것들이. 그래서 다 나로 내가 무한히 다 나로 무한히 다 내가 원한 대로 다 청정 자체의 강명 감로 보배 보조가 되기 때문에 내가 마음대로 쓰고 피고 누리는 해탈 성불 무량수불의 불을 지니고 있는 그 무한한 보배 살림살이를 서로서로 줄지 않는 나누면 나누면 더 커지는 그런 보배 살림살이를 내가 누릴 수 있게 된다. 내가 지금 현재 살고 있던 선하게 살던 악하게 살던 복 있게 살던 복 없게 살던 복 있게 살던 복 있지 않게 살던 공덕되게 살던 공덕되지 않게 살던 깨닫던 이해했던 있던 없던 태어났던 죽었던 뭐 존재하던 그냥 그런 거 관계없이 그 모든 것들을 다 경사롭게 영화롭게 영화롭게 보아롭게 용화롭게 흥화롭게 쓰고 피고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공부를 해도 이 공부하는 건 나잖아. 공부를 하든 안 하든 개침냐가 나니까 나를 자꾸 나가 주인이니까 나로 들어가지. 그 나에서 꺼달려 있는 펼쳐져 있는 이런 모양과 빛깔이나 형상 이런 데 꺼달리니까 부처님이 상에서 상을 떠나라 상 아닌 것을 상에서 상을 떠나라 상에서 상을 알면 멸을 본다 복나를 본다 물지 어디에도 물지 말아라. 그럼 해탈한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나는 물고 물지 않고 모양이 있고 없든 떠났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모양이 있든 없든 물든 물지 않든 다 나 자체가 본상 본래 상이고 본래 모양이고 본래 무물이기 때문에 어디에 머물든 물든 관계없이 내가 다 본나 자성으로 본나를 머물어야 돼. 그 본나를 머물지 않아도 나니까 나는 머물고 머물지 않은 거 상이 있고 없고 다 떠나 있는 나기 때문에 상이 있든 없든 무하든 유하든 나는 무하 유하도 넘어서고 존재 비존재 색공 넘어있기 때문에 내가 넘어있는 내가 어디에 걸리지 않고 물지 않고 깨묻지 않는 내가 색공도 마음대로 쓰고 유와 무와 존재 비존재 마음대로 쓰고 시공도 시공을 초월해 나오면 시공이 없잖아. 초월해 내가 뭔가 시간과 공간은 내가 마음대로 쓰고 나하고 선악도 없기 때문에 내가 선악을 막 없기 때문에 선악 자체 청정선 자체로 내가 쓰고 배치고 누리고 나하고는 캄캄함이 어떤 것도 없어. 캄캄 나 할 때 그 캄캄 그 진짜 내 영남 밝음이야. 나가 해와 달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해와 달도 내가 쓰고 나는 깨치고 미함도 없기 때문에 난 깨치고 미함 때문에 깨쳤다 미함에 빠지지 않는 거야. 깨쳤다 깨쳤다 나 미하다 미하나 나라고 깨치면 깨친 대로 딴 것이 있고 미함 미한 대로 딴 것이 없어. 그냥 깨치고 미함이 없는 나기 때문에 깨치고 미함이 똑같단 말이야. 이게 자유공시 깨치고 미함은 똑같아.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을 똑같이 내가 그 상황에 따라 깨침으로서 쓸 수 있고 미함으로 쓰고 있고 깨침으로 미함 있고 미함이 깨침 이렇게 총체로 쓸 수가 있는 거야. 펼치고 누리고 예, 그렇게 돼야 된다 이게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본 나 입장에 받아내가 볼 때 나는 생사를 초월해 있다. 생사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텅텅 비었고 아무것도 없다게 나는 모든 생사를 해탈되는 나다. 생사가 없는 나다 했는데 그래서 내가 생사 없는 나니까 나는 생도 죽음도 없는 나니까 생도 사도 구애받지 않으니까 막 죽일 수 있어요. 이게 막 이제 생사가 없기 때문에 생도 사도 없다 모든 걸 그냥 막 죽일 수 있단 말이야. 그런 이제 부처도 조사다 오면 중도 다 죽여버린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그러면 생사가 없다 나고 죽음도 없다 되면은 내가 생을 죽였다 이러면 생사가 없고 내가 생사를 낮춰서 쓴다 되면은 그러면 내가 생사가 둘이 아니란 말이야. 생사가 없기 때문에 내가 생사를 막 죽음을 막 잘못하면 게 이제 그런 히틀러나 이런 이제 마음이 되는 거야. 모든 것은 다 죽여버릴 수도 있는 거야. 생사가 없기 때문에 아 죽여도 괜찮아. 생명이 없는데 얘가 생을 막 쓴단 말이야. 그러면 생사 나고 죽음이 없다 이러면은 생을 내가 마음대로 죽여버릴 수 있다. 그 아무것도 없으니까 막 죽일 수 있다 이러면은 그러면은 태어나고 죽는 것도 나 아니면 나는 태어나 죽음 없는 나이기 때문에 내가 태어날 수 있고 태어나지 않는 나인데 내가 본래는 생사가 없기 때문에 이게 무생이고 무생이란 말을 써요. 무생 일곱과 무생의 한 노래를 내가 부를 줄 알고 들을 줄 아느냐 쓸 줄 아느냐 아느냐 이렇게 이제 우리 이제 서문에서 불교에서 조사 스님들 이런 법문도 하고 그랬는데 그런데 내가 만약 나는 생이 없기 때문에 모든 생은 없어. 이 사도 삶이 아니니까 막 죽였다 되면은 그러면 생사가 없단 말이야. 생도 없고 죽음도, 생 태어남이 있고 죽음도 없는데 일단 생이 있어. 생도 본래 없지만 내가 생을 죽였다 이러면은 죽음도 본래 없는 거거든 이러면은 그러면 죽음도 살릴 줄 알아야 될까 아이가. 그렇지요. 그래 똑같은 말이 돼. 똑같이 돼. 생사가 없기 때문에 생사가 없기 때문에 내가 생을 마음대로 죽여버릴 수도 있다. 아무것도 아니니까. 그러면 생사가 없기 때문에 또 생도 있고 죽음도 있기 때문에 내가 생을 죽일 수 있다 되면은 죽음도 살릴 줄 알아야 되잖아. 이게 똑같다고 평등하고 차도 동시가 되고 쌍타상주가 되는 거야. 전자도. 그런데 이 옛날 큰스님도 잘못 깨달으면 막심하게 해서 무조건 다 죽여버린다. 이게 이제 히틀러가 되면은 잘못 깨달으면은 그러면 죽인 것도 살릴 줄 알아야 되는 거야. 이치가. 그런데 그거는 그 죽인 것도 살릴 줄 알아야 그 맞는 거잖아. 생사를 자기가 쓰게 되잖아. 뭐 죽인 것은 미꾸라지나 뭐 죽어있는 고기 그 살릴 수 있습니까? 우리가 지금 현재 물론 그 바탕 삶은 삶뿐 죽은 죽음 땅이 없는 그 자체로서는 영원한 생명이지만은 현실으로 볼 때 우리가 막 생이 없기 때문에 불생이단 말이야. 생은 없다. 불면 멸한 것도 없단 말이야. 불생이요 불사란 말이야. 생도 없고 죽음도 없다 되면은 그래서 생을 마음대로 죽였다 되면 죽음도 없기 때문에 그 살릴 줄 알아야 이게 똑같은 거예요. 생사가 두 개, 불이 법문이 돼, 불이가 돼. 생과 죽음이 똑같아야 되는데. 그런데 마음대로 죽여, 부처를 받는 부처가 조사는 조사 죽인다. 이 말만 하니까 이제 또 우리 대동이 말하니까 무조건 다 쳐버린다 이게요. 물론 우리 나 자체는 일체가 같이 붙일 수 없기 때문에 다 쳐버릴 수 있지만은 또 나는 일체가 나뿐이기 때문에 일체가 나인데 더 이상 붙일 없기 되지만은 나가 또 일체이기 때문에 마음대로 일체를 놔두고 쓰는 것도 나다 말이요. 원래 나가 말 있고 없고를 넘어서 있는 나야. 또 아무리 말해도 말 안 해도 나고 말 안 하면서 해탈이고 말하면 말하면 해탈이 될 때 다 같이 되는 거예요. 이게 중도란 말이야. 말하면 중도 실상이다. 그런데 어쨌든 간에 마음대로 막 죽여버리면 죽은 것도 살릴지 살릴지 뭐 쉽게 못 살리잖아요. 그러니까 그 함부로 그렇게 제대로 치가 그런 능력과 그 본대의 힘을 같이 살릴 수 있으면은 그렇게 써도 돼. 죽이고 살리고 마음대로 하니까. 살릴 줄 알면 죽일 줄 알고 죽일 줄, 이거 살릴 줄 알고 살리고 죽여버리면 자기가 쓸 수 있어야 되는데 죽일 줄 알고 살릴 줄 모르면은 이건 엉터리지. 이거는 제대로, 이거는 잘못 아닌 거야. 진리를. 본래 나의 실상과 실제를 모르 제대로 보는 게 아니에요. 이건 무슨 때고 이제 뭐 조살만 조살 부처만 조살 죽인다. 이 말만 가지고 또 함부로 막 한단 말이야. 아무렇게 해도 괜찮아.
그러나 근데 진짜로 그렇게 막 아무렇게 막 해도 된다 이러면은 죽인 것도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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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무한한 해탈 극락성 구원해서 다 쓰고 울지 않은 영원한 생명 영 나로서 그렇게 할 줄 알아야 되지. 그렇게 할 줄 모르면서 그렇게 하면 그건 이제 얘가 살생업이 돼. 죽이면서 못 살리는 거예요. 그러면 살생업이 돼가 내가 나중에 내가 이제 무한한 그 아픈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막 빼저리게 막 내가 머리가 아프다, 사대 육신 비틀린다 이런 식으로 살생가고야. 마음대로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방생을 정말 해야 되는 거예요. 공부도 하고 이제 솔직히 말해서 그래야 되는데 이게 주인공 살려 그런데 원효대사나 진묵스님 같은 분도 고기가 먹고 싶어 고기를 먹는단 말이야.
예.
하도 먹고 싶으니까 돈도 없고 그래도 먹고 싶어 술도 한잔 먹고 싶어 고기도 먹었어. 그러니까 처음부터 나 돈이 없으니까 오늘 뭐 내가 다음에 준다 하든지 안 그러면 그냥 쉬고 하라 하든지 얘기하고 되는데 무조건 가지고 먹어놓고 나 돈 없다 이런 게 주인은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미리 얘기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놈 지금 말이야 고기도 먹고 술도 먹고 말이야 내가 그저 내 거 팔아주니까 고맙다 하긴 했지만 어떻게 보면 이게 꼴등인 게 아, 먹었으면 뭐 돈을 내느냐 안 내는 거 그럴 수가 있나. 당신 버릇이 뭐요 뭐요 강부진이요 뭐야 막 이제 보고 되니까 그리고 영 돈 있으면 죽은 것도 내놔라 이래요. 죽은 것을 내놓으면 내가 이런 소리 지금 하지 않느냐. 그래? 그러면 바깥 그래서 가져오라 대화를 가져오라 해놓고 확 통하는 거야. 고기 맛있어가지고 하나 맛있게 먹는 것들이 전부 살아가지고 벌벌벌 됐단 말이야. 그러니까 주인 그때보다 아이고 내 큰 스님 고기는 몰라봤구나. 이제 마음대로 먹고 싶지요. 마음대로 술도 한잔 원하는데 하십시오. 이제 자기는 진묵스님 같은 분들, 원효스님 같은 마음대로 죽이고 살리고 마음대로 뱃속에 들어가가지고 살려냈단 말이야. 먹어도. 그 정도 법력이 있어야 그 먹기도 하고 살리고 죽이고 하는 거지. 그것도 안 돼서 함부로 죽이고 먹은 것도 우리가 감사할, 물론 이제 그 고기로서 자기가 보살행하는 내 몸을 내가 보시합니다. 내가 좋은 일 못했으니까 보시하는 이 고기를 먹고 공부 잘하십시오. 좋은 일 하십시오. 이게 이제 보살행을 하는 마음에서 하는 고기들은 착한 보살의 기운이 있어가지고 고기도 먹는 힘이 돼 살이 되고. 그래서 고기가 죽을 때면 억울하게 죽는다. 분해가지고 나 잡아. 그때는 그게 억울한 분노, 그 원망의 기운이 있기 때문에 그 고기 먹었다 되면 우리 몸이 더 나빠지고 뭔가 안 좋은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그것들을 내가 먹어보면서 내가 수행을 어떻게 됐든 간에 좋은 뜻을 먹으면서 내가 조금만 수행해도 나 공부가 더 잘 되고 기도도 잘 되고 오히려 좋은 일이 막 일어나는 거야. 고기를 먹고 잘 제대로 이제 힘이 있는 사람 그 먹을 수 있는 자격을 먹으면은 오히려 더 좋은 일이 일어나고 같이 성부되고 공부되고 같이 이제 내 몸으로 고기는 이미 윤회가 돼버려. 고기로 사람 몸 윤회 됐으니까 얼마 한 가장 높잖아요.
그런데 내 원결이 있고 원한이 있고 그게 안 좋은 그런 고기를 먹으면은 그것을 내가 또 녹여줄 줄 알아야 돼. 녹여가지고 같이 성불하고. 그러니까 내가 밑배 힘이 필요해. 그 고기를 먹은 책임을 져야 되니까. 내가 그 고기를 먹어서 내가 책임을 져야 된다. 내가 거기에 대한 공분의 가치 해야 되겠다. 이러면은 기도도 더 하고 공부도 더 하고 좋은 일도 더 하면은 고기가 내 몸으로 참 좋게 내가 윤회 됐구나, 환생이 됐구나. 그 고기살이 내 살이 돼가지고 그럼 고기도 나도 복이 더 커져버려. 오히려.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어떤 마음으로 생각으로 어떤 감정으로 내가 쓰고 비추는 따라서 고기도 먹음으로도 더 크게 되고 더 잘 될 수 있고, 내가 마음을 잘못 쓰면은 오히려 나도 고기도 더 어둡게 된다. 무겁게 돼가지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물론 고기나 식물이나 지수화풍, 저 분수들은 지수화풍이고, 지수화풍은 우리가 쓰고 마음, 감정, 감성, 서늘 표지 이런 것이 똑같지만은 놔두고 쓰는 성질은 다르는 거예요. 성질은 달라가지고 우리가 이제 먹더라도 몸이 아파서 먹되 고기가 보살되고 약이 돼준다. 그러면 네가 보살 약이 네 죽었으니까 네 몸이 고기 약이 되고 보살심이 돼서 내가 먹고 내 몸은 병도 낫고 병도 찾고 내가 좋은 일 공부도 잘하고 공부도 잘한다. 이런 이제 그런 마음으로 먹으면 더 복이 된다는 얘기요. 서로가. 그런 고기 무슨 생각 맛있다 막 먹고 이래 되면 나중에 고기 맛을 알면 고기 다 죽이게 되고 사람도 죽이게 되는 거야. 지금 아프리카 어디에서는 지금 사람 먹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런 거는 전에, 바닷가에 사는 고기 많지만 사실 고기 먹을 때 그런 거 안 먹고 살았는데 몸이 안 돼가 병원에 가니까 의사가 당신 죽으려고 작정한 사람입니까? 그러니까 그러면서 뭐냐면 영양실조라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그것도 고기도 나고 못 잘 때 고기도 사나 나왔는데. 그래서 물론 난 이 고기를 해도 치고 성을 치고 그러면 같이 이제 갈 수밖에 없는 이런 시절 인연이 내 몸이 그런 왔구나 하고 이제 기꺼이 먹었죠. 먹어주면 잘 맛있게 먹어줘야 되잖아. 그럼 그것이 맛이 있든 없든 저는 잘 맛있게 먹을래. 무엇이든지. 그러니까 내가 어떤 때는 막 좀 속으로 괴롭고 그러다 괜한 어떤 신도들이 해제 때 되면 스님들 모셔가지고 이제 잘 공양하는 분이 있어. 예. 그러면은 고마워가지고 그 고마운 마음으로 먹어주면 먹고 난 뒤에 막 토하고 구토 나고 힘들고 이런 게 있지만 절대 그런 걸 못 내는 거야. 그 해주는 그분의 그 마음이 너무 고맙고 너무 해주니까. 또 그리고 어떤 분 힘없는 분은 그 먹고 힘내고 하니까 또 그렇게 공급을 지은 분들도 있고 이래요. 사실은. 그런데 어쨌든 간에 그렇게 돼가지고 먹지만 한편으로는 내가 이게, 이걸 감당할 수 있는가, 단지 성경 공부를 할 수 있는가, 내가 진짜 그런 힘이 있는가, 이런 걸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또 이렇게 올리고 다 서기고 있기도 하고 또 먹을 때 약으로 사실 먹기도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걸 막 이렇게 하면 그건 아직까지 안 되고 분유대사나 진묵스님 정도 되면야 뭐 자유를 하지만은 우리가 성문이나 본물 어떤 힘을 얻을 때까지는 가능하면 청정해야 되고 청결해야 돼요. 우리가 가능하면. 그런데 보살의 힘, 원력으로서는 시간 내게 다가왔으니까 내가 먹어주면서 같이 성불을 하는 것이 더 커지지만은 현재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내 힘이 적을 때는 가능하면 안 먹는 것이 낫고 지켜주는 것이 낫다 이거요. 사실은. 그런데 그런 것도 잘 알아서 여러분이 써라 이게요. 이제 그걸 고기 먹고 안 먹고 중요한 것이 아니고 고기 먹음으로써 더 한 끼 성불 공부를 더 좋은 그 공부의 인연을 맺을 수 있는가, 안 먹음으로써 또 내가 더 힘을 댈 수 있는가, 그 스스로를 해도 어쩔 수 없이 먹을 수밖에 없다 되면 내가 스스로 그걸 해탈해가지고 살릴 수 있고 더 좋게 인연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마음 바탕 삼게 하면 더 커지니까 이제 그런 것이 좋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말고 일본이나 태국 어디 나는 고기 먹고 안 먹고 그런 게 막 신도를 말하지 않은 그런 거 다 넘었어. 부처님이 주면은 먹고 네 마음이 죽으면은 그것도 복 지어 주니까 먹고 싶으면 먹고 아니면 또 안 먹어야. 부처님 그렇게 우리나라는 유달리 이제 그런 것이 많이 해가지고 아이 지금 죽으면 고기 먹나 냄새 이렇게 한단 말이야. 고기는 또 자기가 사주고는 뒤에 가가지고 그런 말을 해요. 우리나라 신도들이 습성이. 그리고 스님들은 고맙게 그걸 먹는단 말이야. 먹게 되는데 또 전에 노스님 그냥 가난 병든 스님이 있으니까 뭐 맛있게 자기만 맛있게 먹으니까 좀 미안하니까 가져가가지고 좀 먹일 수도 있지만은 그냥 그것도 스님 지나치면 안 되는 거야. 이 절에서는 냄새 나고 이러면 신랑님들이 싫어해요. 바깥에서 그야말로 여러분들이 종양식은 신도님들 집에서 모셔서 한번 공양하든지 이런 건 그래도 덜하지 나가 음식들을 먹기 좀 뭐하잖아. 어떤 데는 그 서로 먹기도 하긴 하는데 그 다른 사람 보고 이게 심심 떨어지니까 우리나라 이 정서가 아직까지는. 근데 뭐 어떤 해와서 집에서 해올 때도 있으면 먼저 다 상강 대신 용왕 대신 저왕 대신 뭐 호보튼 이런 애들 다 올려서 공양으로 약으로 올리니까 잘 공양하셔서 또 이 중생을 해탈하시고 또 이 식욕을 잘 때려줘 먼저 기도하고 법도 설하고 이제 그래서 좀 먹기도 합니다만은 저도 이제 그 잘못하면 잘 먹어준다. 그 스님 지고 잘 먹거나 맛있게 먹어도 막 해오면 곤란하다니까 어떤 공력이 뭐 그렇게 자주 해온 것도 아니지만 <laughs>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거는 죽이고 살리기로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을 정도는 괜찮고 내가 좋은 마음으로 뜻으로 함께 성불해서 입장이 더 커지지만은 내가 그런 능력이 없으면 좀 자제할 줄 알고 또 부득이 내게 와 인연이 되어 왔을 때는 내 몸으로 내가 잘 이제 윤회해서 즉 한참 높이 해서 공부할 수 있는 이런 인연법을 만들어주면 또 그것도 큰 이제 복 얘기야. 이런 걸 여러분 아시고 좀 얘기하고 보고 듣고 하라 얘기요. 그렇지 않고 이제 보고 어찌고 저찌고 이러면 여러분 스스로도 잘못하면 비방이 되고 비판이 되고 상대방 신경 떨어지고 상대방들도 또 떼서 그분의 그 정성, 그 고기들의 해탈, 또 그분의 정성을 이렇게 또 위해서 또 모아줄 수 있고 이랬는데 이제 그런 것도 여러분들이 좀 바로 볼 줄 알고 살고 죽음을 자유할 수 있고 또 내가 영혼이 떠나면 그 고기는 취소하고 불과 똑같은 거잖아. 알고 보면은. 그것을 그 옛날 스님들은 이 죽을 때 가능하면 바다에 가가지고 내가 산에 가가지고 내가 이제 그동안 시주밥을 얻어먹었단 말이야. 그럼 내가 뭐 한 것도 없어. 공부를 열심히 했으면 되는데 그것도 아니고 그것은 그것도 아니까. 그러면 다음 세상 생각하면 아득하는 거야. 보면 다음 세상 또 가난하게 살 수 있고 어렵게 살 수 있고 여러 병에 살 수 있고, 아, 이 몸 하나 내가 그동안 시주 이 중생들이 가진 걸 먹었으니까 이제는 다시 되돌려줘야 되겠다. 이래가지고 저 깊은 산에 혼자 가가지고 열반해버리면 까마귀 짐승들 호랑이 모두 와서 먹고 가고 바다에 던진 물고기를 먹고 가고 이렇게 다 해서 거의 다 이제 특별한 경우에 자유자재하고 이런 스님들 그냥 안침대로 가고 선체로 가고 뭐 또 이 몸에 대해서 또 무상하고 더럽다 사리를 내 죽이다 중생이 무상하고 더럽다 몸이다 이런 또 가르침을 주기 위해서 그냥 그대로 가신 분도 있고 그것도 있지만은 어쨌든 모든 것을 다 영원한 생명으로서 영원한 존재, 영원한 주민으로서 주체로서 그 영원한 그 많이 보조 예주로서 쓰고 줄 수 있는 그 바탕에서 실상에서 모든 것을 다 그렇게 쓰고 펼치고 벌려서 쓰고 펼치고 바로 쓰고 펼치고 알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여러분에 말씀드리는 것은. 그러니까 이제 이 법당에서 여러분들이 뭔가 이렇게 거기에 뭐 어떤 것을 좀 뭐 세임이나 어떤 걸 좀 넣을 수 있고 먹고 힘내고 공부하고 기하는 건 좋지만은 이 법당에서는 가장 많이 넣으면 안 돼. 냄새나면 신앙인들이 싫어해요. 그래가 여러분이 이 법당에서 좋은 말, 법문의 말, 좋은 말, 서로 좋은 말 하면 신장님이 죽을 치고 도와주려고 하지만은 서로 남의 어떤 얘기 흉내보고 흉내보고 어떤 좋은 얘기 하면은 이 신장님들이 불보살 때 마음이 이제 뭐 제자하니까 그건 관계치 않습니다만 아이고 애달타 어찌 저러노 지가 더 지 복을 지가 다 만들어서 있는데 지 복 주는 걸 저렇게 까먹고 있구나 이렇게 안타깝고 애달하는 것이 불보살이지만은 또 그렇게 악용까지 항상 도와주려 했는데 지가 못 받았으니까 그 어쩔 수 없는 거지만은 이 신령님들은 부처님 법을 받들고 외워하고 옹호했던 원례를 세웠기 때문에 그분 불보살이 부처의 길을 깨달아 또 신령님으로 이렇게 행위하기 하는 거예요. 그분이 뭐 불보살 깨닫지 않는 분이 아니에요. 다 신령님들이라면 다 깨달은 분들이에요. 이제 이 불법을 외워하고 옹호해주고 다 이렇게 해주기 위해서 그렇게 역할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기 작용을. 그런데 그분들은 이런 이제 여러분이 자꾸 남은 얘기, 안 좋은 얘기, 뭐 허물 보는 얘기, 또 이게 고기 냄새 피우고 이런 건 싫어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도와주고 그분들은 안 도와줘 잘못하면 한 방 딱 칠 수도 있는 거야. 근데 그런 거 우리가 이제 가난 이 법당에서는 기도하고 공부, 좋은 얘기, 좋은 마음, 공부하는 얘기 우리가 서로 어떻게 하면 서로 마음을 합해서 얽혔던 마음이나 좀 아쉬운 마음 풀고 좋게 대해주는 이렇게 할 때 불보살이나 보살님이 춤을 추고 여러분 스스로도 좋은 일이 있게 되고 이 법회도 커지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여러분이 바로 자기가 갖고 있는 자기의 본문서를 바로 쓰고 펼치 눈에 알 때, 스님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알 때 이 법회가 삼천대천세계에서 가장 고귀한 고전한 중심적인 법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체 삼천 중생들을 유성중생들 다 우리가 제도해주고 다 잘 살게 해주고 다 했다 그런 무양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구심점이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야말로 여러분 본래 지력 있는 대로 전주가 되고 생주가 되고 교주가 되고 종주가 되고 장주가 되고 방주가 되고 통주가 되고 영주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우리가 그걸 뭐로 놀려고 본래 갖고 있는 자기 그 갖고 있는 자기의 그 재산 법을 그렇게 쓰고 누리지 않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걸 못 쓰고 못 산다면 얼마나 억울하고 땅에 운통하고 남이 나를 죽인다, 남이 나 간다, 사기단다, 남이 뭐라 한다. 이게 억울한 게 아니야. 헛된 소리 한다, 남은 모함한다, 뭐라 한다, 남을 그게 억울한 게 아니고 내가 이 우주법계의 주인이면서 주인인데 모든 내 건데 내 것을 내가 마음대로 쓰고 못 쉬고 가고 내가 뭔지 모르고 사는 이게 제일 억울하고 원통한 일이라니까. 그 억울하고 원통한 것을 그렇게 아프고 슬픈 얘기야. 안타깝고. 그러니까 이것을 모르면 안타깝고 애달프고 알면 호쾌 대하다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좀 더 진솔하게 진실하게 실속 있게 자기 인생을 자기가 살 줄 알아야 됩니다. 자꾸 헛군데 헤매지 말고 헛된 일 하지 말고 자기 중심, 자기 법계, 자기 성, 자기가 교주, 물론 강공원 이런 거 자기가 교주고 종주고 뭐 전주고 생주 했으니까 무슨 누가 관계하고 뭐 관계 이렇게 하겠습니다. 많은 그래서 자기가 그렇게 돼 있나 이게 그렇게 스스로 수 있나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법에서 자기 중심을 잡아가야 되지, 뿌리 내려야 되지, 자기가 자기 뿌리 중심을 자기가 확실하게 해 나가야 된다. 이게 자꾸 안 오고 멀어지면 여러분들이 이런 법회 이런 공부 못하게 돼. 우리가 이런 법문 들어보셨습니까? 우리가 한 교주, 부처님 한 교주, 불교 교주면 그것도 약해. 온 전체 교주, 부처님 온 전체 교주 했는데 우리가 불교만 교주인지 안다니까. 기독교 뭐 어떤 종교든 다 부처님은 교주야. 그리고 우리는 다 같은 종도들이란 말이야. 종정이고.
다 같은 우리가 도반들이고 식구들이다 이거야. 이렇게 아예 세계를 우리가 평화했고 종교 분쟁도 막고 또 여러 가지 사상적 이념적 이것도 다 풀 수가 있는 거야. 여러분 어떤 보면 누구 좋다 누구 싫다 민주당 좋다 싫다 한국 그렇게 제치고 그게 다 어리석은 일이야. 그 모든 이름과 사상, 모든 주인, 민주주의나 공화 모든 그 주인이 난데 내가 주인이 내가 민주당 좋다, 민주당 싫다, 한국당 좋다, 한국 싫다, 정의당, 정의당, 내가 내 손가락에 내 손가락 가지고 이렇게 좋다, 저렇게 좋다, 네 손가락이 내 길게 생겼나 짧게 생겼나, 내 이 손, 딱 손가락에 비교해서 있는 거야 이거. 그렇게 자꾸 자기가 자기를 그렇게 분별하고 자기가 자기를 걱정을 하니까 우리가 그런 거 넘어서야 이 세상을 그 잘못 알고 있는 사람을 제로하고 바르게 이끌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게. 또 그런 사람들이 그 뭔가 높은 자리에 있어 복이 있으니까 이게 엉망진창이 되는 거야. 여러분들이 이제 복과 지혜가 구축된 나로 돌아가서 그 나를 쓰고 계실 때 바로 이 세상의 주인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된 사람들이. 그럼 세상도 좋아지고 나도 다 좋아지는 거예요. 그걸 본인들이면 내가 나를 직무유기가 돼. 이 세상에 대한 직무유기, 내 생명, 내 존재에 대한 직무, 내 교주 직무유기, 내 존주, 여러분이 법왕제, 법왕과 직무유기, 대통령, 대통령 직무유기 하는 거야. 직무유기 하면 어떻게 되냐, 이 세상에. 내가 나의 직무유기하면 내 인생도 피폐해지는 거야. 이것을 이제 여러분이 확실하게 알아야 돼요. 그리고 이것을 확실하게 대해서 쓰고 기를 줄 알아야 돼요. 이렇게 가야 여러분 공부를 바로 하고 바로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런 깨달음이 돼야 진짜 깨달음이야. 이게 모르면 아직까지 몇 프로, 몇십 프로, 100%가 아니다. 깨달음이 아니야. 그 운호대사 같은 분들, 또 어떤 분들은 변을 보면 그대로 고기가 살아나오고 막 죽고 살기를 마음대로 살게 하잖아요. 그 정도 우리가 그 주인이니까, 생명의 주인이 나니까 마음대로 죽고 사는 것이 내가 주인이니까. 그 마음대로 나 자신뿐 아니라 모든 것을 그렇게 내가 할 줄 알아야 된다니까. 그 우리 끝없는 정진이 필요해요, 사실은. 내가 나를 제대로 쓰려고 우리가 공부도 하고 정진하고 기도하고 염불도 하고 참선도 하고 또 방생도 하고 복도 짓고 불사도 하고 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사실은. 다 내가 내 것 쓰자 이거예요. 딴 게 아니고. 내가 내 것은 무궁무진하니까. 그러니까 그 억울해하고 원통하고 하나도 없고 그게 엉뚱한 데 가는구나. 그 할 필요 하나 없어요. 지금 다 내가 내 것 쓰는 그 바탕을 힘을 내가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엉뚱하게 써보세요. 갖고 있어봐요. 근데 못 쓰면은 다 없어지고 나가나고 그 바보짓이야. 알고 보면은. 그러니까 다 내 것을 내 것으로 만들어갈 줄 알고 쓸 줄 알고 물줄 알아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 방생을 했습니다만 이왕 나온 김에 오늘 일요일 날에 또 방생할 겁니다. 천도를 지내고 여러분 빠지면 돈에 관계없이 그냥 동참하시는 얘기예요. 일단 이제 하게 됐으니까 또 보티면 좋지만은 그런 게 관계없이 동참해서 할 수 있는 것이 여러분 자신이나 가정이나.